말량님! 어? 뭐야? 안 계시잖아? 분명 나 불렀는데? 그러면은 여기 컴퓨터에 메모 남기고 가야겠다. 오늘의 미션, 모든 물건을 한 번씩 만들어야 하고 모든 물건을 만들면은 400 로벅스, 그리고 광신도 대장장이 건물을 획득을 하면 100 로벅스를 추가로 얻습니다. 미션 잘 해주시겠지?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1133일을 살아남은 어쩌다 고인물이 되어버린 말량입니다. 아, 이번에 피디님이 남긴 비디오를 보고 여기로 왔거든요. 제가 저번에 299로벅스에 빚을 졌지만 1133일을 살아남으면서 834로벅스를 쓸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은 잠깐만, 800로벅스 900? 너무 비싼데? 잠깐만, 그러면 400은 살 수 있잖아요. 400로벅스짜리 하나만 살까? 잠깐만. <laughs> 400로벅스 썼죠. 이러면 434로벅스 남았어요. 그럼 이제 남은 로벅스로 뭐 할까? 뭐야? 어떻게 알아본 거니? 아, 또 우리 친구들이 알아봐 주는구먼. 가장 먼저 알아본 친구한테 100보석 선물해주자. 친구한테 선물, let's go. <laughs> 자, 어쨌든 이 친구 축하합니다. 가장 먼저 알아봤기 때문에 선물로 줬다. 그리고 지금 321보석이 있거든요. 무슨 직업을 해볼 것이냐. 오늘의 미션, 세계관 최강 대장장이가 되어라. 그래서 대장장이 뚱땅뚱땅 새로 나온 직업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구독 안 한 친구들 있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꾹. 근데 이거 뭐예요? 저번에 외계인 업데이트였는데 여기서는 제작 업데이트라고 해서 컷신을 또 볼 수 있네? 이게 뭐지? 함정 같은 게 있고 토끼가 뛰어다니네? 오, 토끼 귀엽다. 설마 토끼 발이 필요해서 여기 토끼를 집어넣은 거니? 당근에 속으면 안 돼! 당근에 속았어! 이럴 수가. 오잉? 뭐야, 또 광신도야? 쟤 로켓단이야? <laughs> 아니, 하는 짓이 로켓단인데?
누구세요?
잠깐만, 안 돼! 어? 나이스. <laughs> 아, 이런 식으로 갇힌 거야? 근데 곰들이 오네? 곰은 광신도를 찢어. 어떡하냐, 광신도. <laughs> 아유, 광신도야, 행복해라 거기서. 자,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가고 싶은데 하필 오늘의 미션은 솔로 생존 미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억할게 얘들아. 자, 그렇게 세계관 최강 대장장이가 되기 위해 떠났습니다. 오늘의 미션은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workbench에 있는 모든 아이템을 만들게 되면 400로벅스를 벌 수 있어요. 용돈으로. 그리고 저번에 그 열지 못했던 대장장이 있잖아요. 광신도 대장장이 건물. 거기를 열면 또 이제 100로벅스 추가 용돈이 생긴다고 하기 때문에 그거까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좀 놀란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아니 말량님 그 1133일을 어떻게 살아남았어요? 이러면서 놀란 친구들이 많은데 제가 원래 옛날부터 생존 게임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하는 동안에 피곤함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자, 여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맵을 밝히는 거고요. 그리고 애기들은 오늘 좀 빨리 구하진 않아도 괜찮습니다. 첫 번째 지역 딱 열고 고철 싸그리 주우면 되지 않을까? 불 100% 도달했고 확장됐습니다. 그리고 토끼야 미안하다.
토끼 발 나올 때까지만 토끼 잡기. 아, 근데 여러분 지도를 먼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지도가 제일 중요하니까 맵을 먼저 만듭시다. 맵을 여기다가 딱 세워두자. 자, 맵 설치했고 이제 모험 시작. 맨 처음 해야 되는 거 토끼 발. 오, 좋아. 요따가 딱 넣어주고, 그리고 토끼발 끌어다가 여기 있습니다. 바로 자루 먹고, 그리고 이제 모험 시작. 일단 한 바퀴 쓱 돌면서, 아 그래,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런 외딴 상자 너무 좋아. 뭐가 나올까? 토끼? 아, 붕대 나쁘지 않아. 석탄 같은 것도 많이 나오고 있고. 오, 저기 상자가 너무 좋은데? 아, 잠깐만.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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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둥글게 둥글게 하니까 안 맞는다. 나이스. 스테이크만 쏙 챙겨주고요. 제발 여기서 도끼 나와야 돼. 좋은 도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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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타트가 너무 좋아. 그리고 황금 3개. 대박이죠? 황금은 항상 오라. 그리고 저기 집이 하나 있는데 이런 집에서는 상자에서 보통 좋은 게 나오기 때문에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필이면 늑대가 나오는 집 같다 얘들아. 늑대 나오는 거 아니죠? 아, 이거 늑대 집인데 구조가? 이쪽에는 늑대 없잖아. <laughs> 나 좋은 도끼야 늑대야. 좋아 좋아. 아, 깍, 깍. 나이스. 여기서 그러면은 가죽 갑옷? 권총? 좋아요. 권총 진짜 좋아. 훌륭한 대화 수단이지. 요런 데도 열어가지고 석탄 체크해주고, 지금 이제 또 시계가 없기 때문에 시계도 호다닥 만들어줘야겠네요. 가방 가득 채웠어. 지금 파밍 완전 잘했거든요. 완전 맛있게 파밍을 했기 때문에 돌아가지고 벌써 밤이래. 얘들아 벌써 밤이래. 여기다가 일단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어주고요. 그리고 아까 맵을 만들었으니까 두 번째로 침대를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침대 뭐 많이 <laughs> 들어가는데? 나무가 20개나? 침대는 바로 안 만들게요. 왜냐하면 지금 만들어버리면은 내일부터 당장에 사슴이 나오기 때문에 일부러 사슴이 늦게 나오는 선택. 이거 뭐라 그러지? 감시탑. 저런 감시탑 올라가면은 꼭 소총 아니면은 flashlight 손전등 있던데. 손전등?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이 다음으로 해야 될 거, 애기를 어차피 구하긴 구해야 되거든요. 애기 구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늑대 가죽 나오면 오히려 좋아가지고 늑대 가죽 하나만 줘. 오, <laughs> 잠깐 맞긴 맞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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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난 세계관 최강 대장장이가 될 사람이다. 오! 스테이크도 하나 다시 쓰고. 아, 애기를 지금 구해야 되나? 애기 구하면은 <laughs> 하루만 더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니? 미안해. 아, 좋은 자루 아까워. 미안하다. 여기서 하루만 더 있어줘. 내일 데리러 올게. 저거 뭐야? 얼음이 있는데요, 여러분? 얼어 있어. 오, 저거 뭐야? 어? 배꼽 뭔데 이거? 오, 곰은 사람을 찢어. 잠깐만, 잠깐만. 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laughs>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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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저 뭐야 저거 보스몹이야 얘들아? 저거는 또 처음 보네? 저 어떻게 잡냐? 잠깐만, 권총 몇 발 있지?
권총 12발밖에 없는데? 권총으로 잡아질라나? 아, 근데 제가 지금 상자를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 상자를 파밍할 수 있겠다. 여기 있었거든요? 이거 뭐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 패치된 건가? 따라랑. 씨앗 상자. 좋아 좋아. 공지는 뭐야 이거는? 다음 주 업데이트가 스노우가 나온다. 아, 다음 주 업데이트 미리 맛보기구나. 오, 다음 주 재밌겠는데? 아, 붕대 가마. 늑대 가죽 좋아. 깜짝이야. 잠깐만, 진짜 위험하다. 진짜 위험하다. 얘들아, 이거 너무 위험하다. 지금 <laughs> 집 근처에 곰 살고 있거든요? 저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세계관 최강 대장장이가 돼서 저 곰을 없애야 되나? 그럼 이제 4일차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이 침대 만들어 주겠습니다. 침대, 오래된 침대의 설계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나무 5개를 모으면 토끼함이라는 걸 만들 수 있거든요. 토끼 근처에서 음식을 포획? 이렇게 쓰는 건가? 토끼 옆에 일단 이렇게 설치. 토끼 함정을 만들었다. 그리고 당근 넣는 거야 이렇게? 어? 당근이 놔둬졌어. 토끼가 눈길도 안 주는데? <laughs> 대박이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만들 거 공예용 벤치. 그래, 벤치 2레벨을 만들어야죠. 대장장이의 특징 중에 한 단계 더 위 티어의 아이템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그 기능은 나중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뭐 애기들 늦게 구해도 얘들아 뭐 안 좋은 거 없지? 자, 그러면 공예용 벤치 업그레이드. 여기까지 하면은 크래프트 3레벨까지 만들 수 있게 되죠. 그럼 여기서 좀 나사가 많기 때문에 그 고철로 태양 다이얼, 해시계 하나 만들자. 해시계 만들고 일반 침대도 하나 만들겠습니다. 일반 침대 하나. 그리고 나침반. 나침반 좋아. 나침반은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아, 저런 식으로 냉동고. 냉동고는 뭐지? 음식을 정리해준다? 어? 음식을. 아, 이런 식으로 음식 갖다 넣으면은 음식이 다 들어가는구나. 근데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오늘 저녁에 광신도 오거든요. 근데 무기가 지금 도끼밖에 없습니다. 아, 지금 애기 구해야겠다. 이제 집에 가자. 아, 저 녀석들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지? 권총이 일단 12발 있는데 권총을 쓰기는 조금 아깝지 않아? 아, 그냥 권총을 써야 되나? 몇 마리인지 일단 보고 결정을 할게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때리면 얘도 잡아지나? 오! 된다 된다 된다. 띠리리리리리리. <laughs> 자, 일로 오세요. 띠리리리리리리리. 아, 두 마리밖에 안 돼? 오케이. 컷. 오! 광신도 amulet. Amulet 얘도 이거 제작 재료라서 넣어주면 좋습니다. 나중에 많이 써요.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만들 거 농장. 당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거 이거 너무 사기예요. 이거 저번에 1133일 살아남을 때 얘 덕을 많이 봐가지고 진짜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드 레인 저장소. 이때부터는 이제 고철이 필요하네. 그럼 고철 파밍을 하러 나가야겠다. 아, 이제 저 친구들을 잡아야 되는데 총 든 친구만 권총으로 잡고. 오케이. 아, 그 거리에서 쏜다고? 아니, 점프는 조금.
그리고 얘네들은 후진하면서 <laughs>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좋아 좋아 좋아. 잡았다. 그래, 창 없어도 돼. 도끼만 있으면 되는 거였어. 좋아요. 잡았고요. 권총탕 양약 좋아요. 라디오, 석탄. 아, 근데 이거 열면 나오는 거 아니야 또? 안 나오겠지? 없지 없지? 오케이. 총든 애만 안 나오면 돼. 아, 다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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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이리 이리 오세요. <laughs> 잠깐, 저 철대 맞으면 저 아프겠는데? 아! 오케이, 잡았다. 고철 챙기고. 좋아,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이 챙겼거든요. 집으로 돌아가는 거야. 여기다가 가져온 거 다 넣어야지. 이러면 다음으로 만들 게 우드레인 저장소, 이거 하나 만들자. 얘를 이제 막아가지고 광신도 못 들어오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선반도 얘 <laughs> 이게 살짝 쓸 일이 없어. <laughs> 선반도 용도는 물건 올려놓는 데 쓰는 건데 사람들이 <laughs> 적 막을 때 쓰더라고. 그리고 이거 처음 보는데? 기지 강화. 아, 방벽 두르는 게 생겼구나. 와, 그럼 내가 이번 주에 1133일을 했다면 더 쉽게 할 수 있었겠네? 와, 여러분 지금 이제 순서대로 만들려고 했는데 순서대로 만들었다가 먼저 배고플 것 같아가지고 밥솥을 먼저 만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원래는 크래프트 벤치 3레벨에 만들어야 되는데 저는 세계관 최강 대장장이기 때문에 2레벨에 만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밥솥 여기다가 놔두자. 당근 넣고 당근 넣고 당근 넣어. 당근 스프야 이거. 그리고 목책이라는 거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우와, 오, 이걸로 두르면 멋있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조금 더 멀리 가보는 걸로. 지금 3레벨 연료가 필요한 상황이어가지고 3레벨 연료들을 좀 모아서 오겠습니다. 타이어, 연료 3레벨. 그리고 여기서 소총이 나온다면? 좋은 도끼 있는데. 나 진짜 좋은 도끼인 줄 알았어. 소방도끼. 근데 여러분, 제가 어디서 봤는데 여기 전기톱도 나오더라고요. 전기톱은 어떻게 얻는 거지? 어이, 뭐야, 권총. 무기고. 대박인데? 무기고가 생겼네? 두 번째 애기. 이쪽 방향으로 800. 이쪽도 안 가본 곳이니까. 아, 밤이구나. <laughs> 아, 밤이구나. 뭐야 이거. 옥수수가 자랐어. 밭에서 다른 것도 자라? 너무 좋네. 그러면 밤 동안에 목재까지 만들었으니까 곰함정이라는 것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럼 여기까지 만들었고 공의 벤치 3레벨 올려. 그리고 좋은 침대. 레이더는 뭐야? 대박이네? 이거 뭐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지금 애기를 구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것도 챙겨주고. 어이? 애기 어디 갔어? 어? 뭐지? 나 이런 거 처음 봐. 왜 애기가 없어? 나 무서워. 여러분, 애기가 없어요. 그리고 무지개가 왜 거꾸로 있지? 오, 소름 돋았어 방금. 저 이거 애기 없는 거 처음 보는데? 이거 패치됐어요? 아니, 이거 빠르게 안 구하면 없어져? 일단 집으로 돌아갑시다. 여러분 이거 봐요. 799m 이쪽으로 가라는데 저쪽에 가가지고 잡았는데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근데 또 이쪽을 향하고 있어. 와, 저도 이런 적은 처음이거든요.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없어요 애기가. 이런 거 처음 봐요. 와, 이거 애기 없으면 어떡해. 설마 늦게 구해서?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애기 안 구해서 애기가 없어졌어요. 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댓글로 이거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진짜 저도 이게 뭔 상황인지 모르겠네요. 이거 여러분 애기가 안 보여가지고 일단 <laughs> 애기 찾는 것보다 미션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gasps> 고철 70개. 와, 엄청 모았네. 나오라는 연료통은 안 나오고 고철만 엄청 나왔네. 자, 그러면 이제 좋은 침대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좋은 침대, 이 다음 침대죠? 여기다가 딱 만들어주고, 레이더. 레이더라는 건 또 처음 보거든요? 새로 추가된 것 같은데 여기다가 설치를 해보고 스캔. 어? 대장간? 이거는 뭐예요 이거? 일단 대장간을 스캔을 해볼게요. 아, 대장간 여기 있네. 가까운 데 있었네. 그리고 부스트. 부스트 이거 진짜 좋아요. 부스트 이거 출발할 때 너무 좋으니까 부스트 해주고, 바이오 저건 이따가 갔다 와서 해야겠다. 자, 부스트 타고 소르르 대장간을 바로 가봅시다. 저번에 저걸 못 열었기 때문에 오늘은 대장간을 한번 열어보기 전에, 이거 또 뭔 노다지야 여긴. <laughs> 잠깐 맞을 뻔했어. 내 목적은 상자만 열면 된다. 여기서 좋은 도끼만 나오면 끝. 아, 여기에 이제 저번에 문 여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냥 안 열고 넘어갔었거든요. 이거를 그냥 도끼로 캐면 되는 거였어. 저는 이거 불 질러야 되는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캐면 끝난대. <laughs> 아니 이거 오, 열었다 열었다. 잠깐만, 안에 저 녀석만 머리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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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는 안 무섭거든요. 얘는 어차피 가까이 붙어도 못 때려. 바보야. 응, 컷 is. 어어어 우와, 데미지 뭐야, 데미지 뭐야. 잠깐만, 큰일 날 뻔했다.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아니 그리고 너는 왜 이쪽으로 오는 거야? 알파 늑대부터 제거할까? 총알 없어. <laughs> 잠깐만, 큰일 났다. <laughs> 아니 총알 없네? 일단은 그러면 케이크가 체력을 올려주기 때문에 케이크 먹고, 잠깐만, 둥글게 둥글게 하면 어떻게 안 되나? 둥글게 둥글게 하면 어떻게 안 되나? 오케이. 아, 그 와중에 밤이래. 별로 한 게 없는데 왜 밤이 됐지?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 소름 돋아. 제 발소리 되게 소름 돋아. 아까 전에 만들다 만 거 더 만듭시다. 곰함정 얘도 여기다 놔둬주고, 바이오 연료 presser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였잖아요. 그쵸? 바이오 저것도 은근히 좋았어요. 잠깐만, 비와 천둥이 시작됐대. 이러면 번개 지팡이 만들어 놔야 돼. 살아야 돼. 토치 만들었고요. 바이오 연료 프로세서 이거 저번에 보니까 이런 식으로 쓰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불로 바로 향하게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알파 늑대 가족입니다. 소총 거대한 자루. 아, 소총 너무 좋은데 거대한 자루를 이길 순 없습니다. 25개 들어가는 거 이거 어떻게 이겨. 토치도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어디쯤에다 해줄까? 대강 요쯤에다 해줄까?
그리고 아까 대장간에 한 마리를 못 잡았거든요. 광신도. 그 친구를 잡아주고 대장간을 먼저 차지를 해볼게요. 됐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사사게요 스스메! 오케이. 이건 이제 어떻게 하는 거지? 오잉? 어? 이거를 설마 <gasps> 아, 그럼 나머지 재료들은 어딨어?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진다. 화로 앞. 아, 이걸 여기서 찾아가지고 저거를 복구시키는 거구나. 이야, 이런 게 있었다니. 꼭대기까지 올라왔어요. 꼭대기까지 올라왔고 상자에서 소총 나오면 레전드인데? 오, 소총 좋아. 여러분 근데 아, 여기 있네. 화로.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로블록스 게임이 이렇게 위치가 겹치면은 이 안을 꼭 봐야 되거든요. <laughs> 이건 다년간의 경험이 만든 결과. 오, 다 만들었다. 이야, 아이템 제작, 붕대, 망치, 폭동방어막을 만들 수 있는데 폭동방어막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 재료가 너무 많이 필요한데? 지금까지 여기 있는 것들 다 만들었거든요? 그럼 이제 크래프트 벤치 4레벨을 올려야 되는데, 아, 이거 가지고 만들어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통나무가 필요하네? 근데 이러고 보니까 대장장이 진짜 좋다. 아이템들이 엄청 빨리 나오니까 진짜 좋네. 그러면 공의 벤치 3레벨 업그레이드, 그리고 4레벨. 아, 4레벨부터는 재료가 모자랍니다. 결국에 파밍을 해야 돼요. 그 다음 탄약상자를 만들자. 탄약상자, 여기서 탄약을 살 수 있어가지고 위급 상황에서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안 가본 쪽으로 가서 연료 파밍해오고. 오늘 석유. 오? 2층 집 나무기지. 나무기지에 설마 뭐 있는 거 아니지? 저 케이크 먹고. <gasps> 연료 너무 좋아. 타이어 너무 좋아. 상자! 전기톱 이런 거 한 번만 나오면 좋겠다. 아니, 강력한 손전등 뭐야. 오? 타이어. 헉, 타이어 하나 더 있나 위에? 오, 소총 탄약 너무 좋아. 그리고 이런데 틈새 봐. 타이어. <laughs> 역시 숨겨져 있을 줄 알았어. 자, 여러분 일단 이러면 맵은 다 열 것 같거든요. 얘네들 다 넣으면. 그쵸, 맵은 다 열었습니다. 여기서 소총 탄약을 조금만 살게요. 아, 오늘 밤에 하필이면 또 광신도 녀석들이 온다니. 이제 마지막 구역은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좋은 게 꽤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꼼꼼하게 돌아주면 좋더라고요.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죽으면 안 된다. 안 죽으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이럴 수가. 아, 여러분 그러면 궁금은 하니까 저기 딱 구경은 해봐야겠죠. 아까 전에 그 대장장이? 대장장이를 그러면 다른 친구들하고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로벅스 용돈을 얻지 못했다. 하지만 대장장이가 궁금하니까 다음 부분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은 다시 만들었습니다. 만들 수 있는 거는 그대로 똑같고요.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재료를 가지고 와야 되나? 그럼 여기다 재료를 한번 올려볼까?
여기다가 올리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고철이면은, 아, 고철 여기다가 올리는 거구나. 지금 이제 재료가 cultist gem 4개, 곰가죽, 늑대, 토끼발, 늑대, 곰, 토끼, 고철, cultist 이것만 필요하네요. 그러면 알파 늑대 가죽은 지금 당장 필요가 없네? 이 상자 뭐야? 이 상자 지금 두 번째 보는데? 게임 계속하면서 이번에 두 번째 보는 거예요. 잠깐만. 오, 전기톱! <gasps> 뭔데? 숲 파편의 보석? 이건 뭐야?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을게요. 오, 전기톱 대박이다. 어잉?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오! 전기톱으로 그러면 이거 한번 쓱 해볼게요. 얼마나 빨리 될라나? 우와, 이거 왜 이렇게 빨라? 대박이다. 얘는 어떻게 쓰는 거지? 숲 파편의 보석? 이것도 처음 보는 아이템이어가지고. 오, 열렸어, 열렸어. 오! 와, 여기 대박입니다. 지금 상자, 최종 상자? 폭동 방어막 아니? 이거 엄청 많은데? 상자 여기 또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이야, 다이아몬드. 우와, 광신도 기지 대박이다. 자, 여러분 일단 1차로 재료를 좀 넣어볼게요. 이쪽에. 자, 재료를 넣어서 지금 고철 다 많고 늑대가죽, 곰가죽, cultist 이것만 구하면 됩니다. 늑대가죽이 근데 너무 안 나와가지고 저게 지금 조금 함정이네. 여러분 그러면 이제 늑대를 한번 열심히 잡아볼게요. 늑대 가죽이 너무 필요해가지고 맵에 있는 늑대를 좀 다 잡아야 진행이 가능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폭동방어막 다 만들었잖아. 어잉? 그럼 난 이제 뭘 구해야 되는 거지? <laughs> 들고 맞아볼까? 어? 데미지 안 들어온다. 아, 들어오네. 아, 이거 어떻게 쓰는지 알았어. 데미지가 들어오긴 하는데 데미지 들어오는 거를 좀 덜 들어오게 해주네. 데미지가 좀 덜 들어오게 해주는데, 그러면 여러분 제가 폭동방어막 이거 만들었거든요? 거의 뭐 만든 거나 마찬가지 아닐까? <laughs> 숲 파편에 남은 거 하나를 찾으러 가보죠. 오, 안 돼! 아, 또 함정이 또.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 세계 최고의 대장장이가 되어야 하는데 오늘 미션은 시원하게 <laughs> 실패를 했고요. 제가 내일 아침 일찍 어디 멀리 다녀와야 됩니다. 며칠 동안. 아, 어쩔 수 없이 이번 미션은 실패란 말인가. 아, 이거 어떡하냐. 여러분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저 보석 4개가 만약에 모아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려줄 수 있나요? 댓글로 한 번씩 다들 부탁드립니다. 정말 정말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마지막 구역은 이렇게 돌아다니면은 좋은 게 꽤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꼼꼼하게 돌아주면 좋더라고요. 아, 안 돼! 안 돼! 잠깐만, 죽으면 안 된다. 죽으면 안 돼. 아! 오, 안 돼! 아, 또 함정이 또.